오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어, 우리 같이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멸망 경고라는 제목으로 오늘 스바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 날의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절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아멘. 우리가 자꾸 응답이 없다, 응답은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응답은 뭘 것 같아요? 응답이라고 하면 그 기준이 뭘 것 같아요? 응답은 다른 게 아니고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문제로 보이면 응답받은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셨는데 문제가 문제로 보이면 응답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의 기준, 응답이라고 할 수 있는 그것을 응답이라고 우리가 알아챌 수 있는 기준이 뭐냐면, 첫 번째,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는 것. 그런 영적인 상태가 돼버린 것. 그런 눈이 우리에게 열린 것. 그런 마음의 상태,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생긴 것. 그걸 다 합해서 응답받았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문제가 풀려져서 문제가 해결됐기 때문에 그게 응답이 아니고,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 구했는데 그것을 바래서 얻어져서 그게 <laughs> 응답이 아니고, 제일 첫 번째 응답의 기준은, 내가 응답받았다 할 수 있는 기준은 뭐냐면, 내가 기도했던 그 문제가 더 이상 문제로 보이지 않는 믿음이 우리에게 생긴 영적인 상태가 된 거. 그게 응답, 아, 그게 응답이에요. 그리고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을 계속 누리다 보니까 상태가 정리돼 버린 거야. 하나님 나 이거 해결해 주세요. 그거 솔직히 기도 안 했는데 그런 거 필요 없다고까지 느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거 계속 누리다 보니까 그걸 성경에 있는 단어로 임마누엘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주변에 모든 것들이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응답이지 다른 게 응답이 아니에요.
그런데 요 응답을 그런 기준을 갖고 있지 못하면 세상에 잡다한 소리가 많잖아. 유혹의 소리를 듣게 돼요. 그리고 다른 소리에 속게 되고, 그리고 시끄러운 소리들이 많은데 그런 소리도 내가 내고 있어. 쉽게 말을 하면. 그러니까 응답을 못 받으면 이런 소리에 우리가 듣고 속고, 그리고 그런 소리를 우리가 낼 수밖에 없어요. 응답을 못 받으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하나님 없어도 잘 살 수 있어. 그리고 물질로 우리는 살 수 있어. 그리고 성공이면 다 되는 거야. 그런 유혹의 소리를 듣고 거기에 넘어가게 돼 있어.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에 있는 것처럼 점술, 무속, 우상 이런 소리들을 가지고 우리를 자꾸 사단이 속이거든요. 그런 소리에 우리가 속게 되는 거야. 또 그런 응답의 기준, 임마누엘의 응답의 기준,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는 그 응답의 기준을 우리가 갖고 있지 못하면 여섯 가지 운명 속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불신자들이 내는 시끄러운 소리를 우리도 내면서 살게 돼요. 시끄러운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아이고 나 힘들어 죽겠네. 와, 나는 왜 이렇게 저주 재앙 만든 것 같아. 왜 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왜 나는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 그런 소리를 내가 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느냐? 응답의 기준을 제대로 못 붙잡고 그 응답 속에 내가 있지 않으니까 세상에 이런 잡다한 소리들 속에 나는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소리를 그대로 듣고 또 세상 사람들이 내는 그런 소리를 나도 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리고 구원받아야 될 백성들이 그런 소리를 듣고 응답은 하나도 못 받고 사니 하나님이 멸망받는다고 경고의 소리를 내실 수밖에 없지. 그 소리가 나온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 오늘 스바냐에 기록되어 있고 오늘 스바냐가 그 경고의 소리를 말하고 있어요. 땅 위에 모든 것은 진멸될 것이다. 그렇게 멸망의 소리, 경고의 소리를 하나님을 대신해서 증거를 합니다. 그러면 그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실 것이냐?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라 그래요. 니들 다른 소리들에 속지 말고 응답의 바른 기준을 붙잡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응답을 제대로 붙잡고 살아야지. 그런 여호와 날이 분명히 올 것인데 여호와의 큰 날이 분명히 올 것인데 다른 소리들에 속지 말고 응답의 기준, 문제가 문제가 보이지 않고, 그리고 임마누엘이 누려져서 내 상황과 문제가 정리되는 그 기준을 붙잡고 살아라. 그렇게 스바냐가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세상 소리에 속고 살았으면 하나님이 답답해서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전했겠어. 야, 니들 조용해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해라. 내가 나타날 날이 있고 내가 분명히 니들을 멸망시킬 날이 있을 거다. 니들 자꾸 그런 속에 속으니까 내가 직접 나타나서 내가 여호와고 내가 하나님이란 사실을 너희한테 보여줄 거다. 그러니까 니들은 다른 소리에 속지 말고 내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라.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소리에만 집중하고 살면 안 돼요. 우리 안에 심겨진 복음의 소리에 집중해야 돼요. 멸망의 소리를 안 듣고 살려면, 멸망의 소리를 뒤집어 엎으려면 복음의 소리, 우리 안에 심겨진 복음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어야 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냐, 그리고 내 업과 일 어떻게 축복하기를 원하시느냐, 그리고 내 현장 속에 어떤 응답을 받기를 원하시느냐, 내 마음속에 심겨진 복음에서 계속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시거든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러셨고, 우리 일을 통해서 다른 게 아니라 사람이 살아나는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전도자로 우리의 일을 쓰겠다고, 전도자가 되는데 우리의 일을 사용하시겠다고 계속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세요. 그리고 현장에서 너희들 힘대로 살아갈 수 없으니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으라고, 기도의 비밀을 가지라고 계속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소리에 우리가 집중돼야 되는 거지, 자꾸 유혹의 소리, 그리고 다른 소리, 시끄러운 소리를 내면서 살면 안 돼요. 열두 가지 문제잖아. 근데 그거를 소리로 이번에 오늘은 말씀을 표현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복음의 소리에 집중을 하지, 그런 열두 가지 문제가 내는 소리, 그리고 그 열두 가지 문제 속에 빠져가지고 여러분이 그 열두 가지 문제의 소리를 내면서 살지 말아요. 네? 시끄러운 소리, 그거 다 여호와의 날에는 없어질 소리들이라. 그거 붙잡지 말고 복음의 소리를 들어야 돼. 복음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소리, 여러분 마음속에 심겨진 복음이 전해주는 메시지, 그거 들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그렇게 집중되어지도록 시간을 가지세요. 어떤 시간을 가지느냐? 조금만 시간을 가져.
말씀을 조금 묵상해보고, 그리고 영적인 청소를 하고, 그리고 영적인 정리를 하는 시간을 조금 가지세요. 그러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음의 소리 있다 그랬잖아요. 나와 내 일과 현장에 주시는 그 복음의 소리를 내가 들을 수 있어. 그게 집중되게 돼 있어. 집중 훈련 속에 지금 렘넌트들은 한 달 단위로 가고 있고, 또 우리 어른들은 사십 일 단위로 가고 있는데, 어, 세상 많은 소리들에 속지 말고 응답의 기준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여호와의 날이 분명히 우리에게 임한다고 지금 자꾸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말을 하고 있는데, 그날이 멸망의 날이 우리한테 임하지 않고 복음에 집중되어져서 사람을 살리는 날이 일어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소리에 집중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여호와의 날이 분명히 멸망처럼 우리에게 임한다고, 이 세상에 임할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세상의 소리들은 다 잠잠해질 것인데 그 사단이 주는 세상의 소리에 우리가 속지 않고 응답의 기준을 바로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소리에 집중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